안녕하세요, 뇌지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무기미도 모바일 게임이고요. 전략 디펜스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수감자, 그러니까 범죄자를 이용해서 범죄자를 잡아들인 다음에 범죄자를 체포해서 잡아들인 다음에 체포를 해서 범죄자를 이용해 적을, 그러니까 괴물을 잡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게임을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입장하려면 이제 체력 포인트가 필요하고요.
저보다
진행해보죠.
적임자가 있지 않을까요?
스테이지 설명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배치를 바꿔가면서 적을 막는 방식이 디펜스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롤토체스 다들 해보셨죠? 대부분 모토체스라든가 뭐 그런 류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난 그들의 속박을 풀어줄 거야.
배치는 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의식 수치, 이게 이제 국장이라고 하는데 국장을 지키는 거예요. 국장에 이제 적이 닿으면, 괴물들이 닿으면 의식 수치가 0이 되면 실패하는 뭐 그런 디펜스류 시작해보죠. 이렇게 스킬을 부여해서 수감자에게 강화시킬 수 있고요. 그러니까 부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예전에 드라마 나쁜 녀석들 그 느낌? 그러니까 <laughs> 범죄자를 이용해서 나쁜 놈들을 잡는 뭐 그런 느낌? 비슷한. 이렇게 배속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2배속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에너지가 가득 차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요. 스킬을 이렇게 설명 볼 수 있고,
죽음만이 너희들의 도착점이야.
안 닿게, 무조건 국장이 안 닿게. 이렇게 주황 표시가 생기면은 두 개가 생겼죠. 코어라고 하는데 이 코어를 파괴하게 되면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기절하게 됩니다.
그의 가까이 합니다.
코어를 파괴하게 되면. 그러니까 강력한 적은 이제 보통 코어를 달고 있는데 그걸 부셔서 어떻게든 막는 그런 방식이고요. 힐러도 있고 이게 딜러도 있고 탱커도 있고 다양한 조합으로 가능하고요. 그래서 전략성이 충분하고 뒤에서도 나오고 앞에서도 나오고 다양한 곳에서 적들이 출현하죠.
당신은
죽음만이
방금도 코어를 파괴해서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
점이야.
적이 이제 4마리 남았네요. 일반 괴물 셋, 정예 하나. 이렇게 힐을 해줄 수 있고,
나의 결심이야.
이건 다 당신들 때문이야!
코어로 또 부셔보죠. 이제 마지막 적.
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예, 마무리 됐고요. 전투 승리. 이렇게 되면 경험치가 오르게 되고요. 경험치가 오르면 이제 다양한 컨텐츠가 해금이 되고요. 이게 스토리 모드, 일반 스토리 모드 디스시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러스트 리버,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게임 재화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이 게임의 장점이 뭐냐? 가장 큰 장점, 시간이 없어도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장점. 소탕이 시원시원하게 가능합니다. 다양한 게임 재화를 얻을 수 있는데 한번 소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체력이 부족하니까 이거 25 드는 걸로 1회 소탕을 누르면 바로 소탕 끝! 이렇게 연속 소탕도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체력을 구매해서 바로바로 소탕을 다 때려 넣으면은 하루에 5분도 안 돼서 소탕으로만 체력을 몇 천도 쓸 수 있어요.
Good evening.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시에서는 이제 혼탁한 우물, 요거는 이제 랩제 있는 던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등급 부족이 이렇게 보이죠? 특정 레벨이 안 되면 입장이 안 되는. 이 게임은 오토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동인데, 이 우물은 랩제도 있다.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적정 레벨만 되면 그렇게 어렵진 않고, 이제 부서진 방어선, 이게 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점수가 보이시죠? 37만 점? 이 72만 점을 채워서 난이도를 높이는 게 목표입니다. 처음엔 저위험 구역으로 시작해서 중위험, 고위험 이렇게 올라가는데, 저는 지금 중위험이죠. 저번 주에 저위험 구역을 이제 72만 찍어서 중위험 올라오게 되고 난이도가 급격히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캐릭을 키워야 되는데 아직 그게 육성이 덜 된 상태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점수에. 이 주마다 하는 컨텐츠라 이게 가장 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게임에서 현재 타임 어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임 어택 던전. 버프도 설정해서 두 개씩 설정해서 원하는 버프를 해서 어떻게든 타임 어택 빠르게 빠르게 잡아내는 그런 방식. 괴물 정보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체포는 이제 확률 같은 거 보시면은 간단하게 S급 제일 좋은 등급이죠. S급 기본이 2%고 A는 기본이 18%, B급은 80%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매센터에서 이제 패키지 같은 걸 사서 패키지를 구매해서 큐브를 얻어서 큐브로 뽑기를 하는, 또는 체포력으로. 이번에는 건설 모드. 건설 모드인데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건물을. 이 건물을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게임 내 자원이 들어오고, 나중에 이제 재원센터를 10레벨을 달성하면 이제 10레벨이 열리면 큐브 게임 유료 재화를 얻을 수 있는 건물도 건설이 가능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길드. 길드 같은 경우에 길드 도움에서 자기가 필요한 재료를 길드원에게 얻을 수 있고요. 기부를 받으면. 그 외에는 이제 한 달 뒤에 30일 뒤에 잿더미의 파도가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이게 이제 다음 컨텐츠의 핵심인 길드전 30일 뒤에 나오게 되고요. 그 사이에 이제 캐릭을 많이 키워서 <laughs> 30일 동안 캐릭을 많이 키워서 준비를 해라 뭐 이런 느낌이죠. 무기미도는 이제 하루에 크게 시간 투자를 안 해도 할 거 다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소탕이 아주 시원시원하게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 없으신 분들도 뭐 쉽게 가능하실 것 같아요, 게임하기. 뭐 하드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뭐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든다던가 뭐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